우리 박주민 을지로위원장님 여기 계시지만 우원식 국회의장이 을지로위원회를 만들 때, 아니 만들고 현장을 누비고 다닐 때 제가 그때 지역위원회 사무국장을 맡고 있었거든요. 참 많이 따라다녔습니다. 그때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 의원님 너무 힘들어요. 용어도 못 알아듣겠고. 이런 게 정치야. 정말 힘없고 백 없는 사람들에게 정치가 무기가 돼야 된다는 말씀을 그때 하셨거든요. 그래서 본인은 정치하는 이유가 그런 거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이 양반은 내가 존경해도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요, 어, 십 대 때 어, 민생위원장을 맡았지만 지금 다시 부활하는 차원에서 또 한 번에 맡았습니다. 아, 존경하는 제가 우리 기자분들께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포기를 모릅니다. 왜냐? 우원식 의장님한테 배웠습니다. 저에게 주어지는 문제에 있어서는 포기할 줄을 모릅니다. 아마 그거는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여기 계신 저 포함해서 여덟 명의 민생위 의원님들은 아무도 주면은 포기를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에게 주어진 모든 의제 정책들은 끝까지 해결해 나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민생실천위원회 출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존경하는 우리 박주민 의원님, 민주당 을지로 위원장님께서 또 함께 하시고 <laughs> 우리 장경태 곧 서울시당 위원장님 또 함께 해주시고, 네, 여기에 또 제가 곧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박수.
네, 어, 근데 어, 정말 공감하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제가 정치를 시작한 그 초심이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사회적 약자와 어려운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힘이 되어드리고 손을 붙잡아주고.
뭔가 직이 다 있어서 네, 출정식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아마도 우리 박주민 전국 을지로위원장께서 말씀하셨듯이 여러 당내 기구들은 많이 있습니다. 중앙당의 민생여섯회의와 전국 을지로위원회가 있고요. 십칠 개 시도당과 이백오십사 개 지역위원회 모두가 을지로위원회를 설치하고 있는데, 저는 시의회, 지방의회도 이렇게 을지로위원회에 준하는 민생실천위원회가 있다는 걸 참 저도 새삼 알게 돼서 좀, 좀 아쉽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하고 그랬는데, 앞으로 더 열심히 공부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정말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중소기업 노동자, 청년 인턴, 워킹맘에 이르기까지 정말 다양한 을들의 어떤 여러 가지 노력들이 있어야 될 때입니다. 그만큼 여러 가지 중앙정부와 또 지방정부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의회가 제대로 이 정부를 견제와 균형을 맞추면서 해야 되는 또 정당이 하지 못하는 부분들을 또 시의회를 통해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공양순 민생실천위원장님의 역할과 어깨가 더 무거워지겠다 생각이 들고요. 다시 한번 우리 성재 원내대표님의 큰 결단 응원하고 또 서울시장 차원에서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적극 지원할 수 있도록 열심히 네, 노력하겠습니다. 기회를 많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축하.
일 기 역천 축사를 해주셨어요. 아마 그거는 애정과 관심이 크다는 뜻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전당대회를 통해서 어, 많이 이야기되고 있는 우리 이재명 전 대표님의 기본사회, 먹사니즘, 아, 이런 것도 사실은 을들의 삶이 챙겨지는 가운데 만들어질 수 있는 겁니다. 당 차원에서도 아, 이 부분에 굉장히 많은 관심과 에너지를 갖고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아, 그런 가운데 지금 어, 서울시 의회에서 우리 성재 대표의원님께서 이제 민생실천위원회 다시 부활시킨 것 아니겠습니까? 굉장히 뜻깊은 출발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힘 모으고 또 저희들이 또 같이 다 같이 힘을 모아본다면 서울에서부터 을들이 정말 대접받고 또 기본이 갖춰진 사회를 만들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저도 더불어민주당 을지로 위원장으로서 우리 공양순 어, 위원장님과 함께, 우리 위원님들과 함께 그런 사회를 앞당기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리겠고요. 특히 여기 계신 장경태 의원님 큰 각오하고 계신데요. 완전히 저희들과 뜻과 같다라는 말씀드리겠고, 다 같이 힘 합쳐서 뭔가를 만들어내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통과 행동 중심으로 나아가야 하는 힘든 일임에도 기꺼이 함께해 주신 멋쟁이 민생이 의원님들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곁에 우리는 항상 동행선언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십일 대 서울시의 더불어민주당 민생실천위원회 출정식을 위해서 정말 이 찜통 같은 더위에도 불구하고 달려와 주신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많은 언론사 관계자 여러분들이 함께해 주셨는데요. 제가 인생을 잘 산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은 기자분들이 와주신 거에 대해서 어, 지난 육 년 동안 잘못 살지는 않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나 고맙고 감사합니다. 얼마 전에 이재명 대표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먹사니즘. 유일한 입에 올리기로 말씀하셨습니다. 먹고 사는 것이 참 어려운 세상입니다. 어, 먹고 살기 힘든 가득한 시기입니다. 어, 불평등과 양극화 속에서 사람은 점차 자리를 잃어가고 어, 차별과 이기심이 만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민생은 점점 위태로워지고 있습니다. 치솟는 십 대 서울시 민생실천위원장으로 활기차게 활동했던 순간순간들이 정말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쪽방에서 두 손을 꼭 손을 잡아주셨던 어르신의 온기가, 가불의 불합리를 깨고자 분연히 일어난 택배 노동자의 용기가, 깨끗해진 집에 이제 친구들을 데리고 올 수 있게 되었다던 어린 친구의 웃음소리가, 그리고 이제 귀에 바퀴벌레가 들어가지 않아서 좋다고 말하는 중학생 사춘기 어린 친구의 목소리가, 에어컨이 생겨서 살만하다는 아파트 경비 아저씨의 해박한 인사가 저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요. 수많은 공무직 직원 여러분들의 외침도 다름이 있을 수 있으나 차별은 하지 말아달라는 그런 수많은 외침도, 우리 이웃의 안온한 일상을 챙기는 것이 그 좋은 정치라는 나침반이 되었습니다. 민생실천위원회가 다시 시작하는 오늘, 변함없는 열정과 진심을 담아서 여러분께 힘차게 인사드리겠습니다. 민생실천위원장 박영숙입니다.